4번과 5번이 전개가 굉장히 불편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변수가 발생이 하고 배당이 터지는 겁니다. 그 변수를 발생시키면서 배당의 중심이 될 그런 녀석을 오늘 놓고 전면에 세우고 들어간 승부처예요. 마방에서 소위 말해서 좀 오늘은 우리가 칼 좀 갈았다. 니네 몰래 한번 소위 말해서 그 뒤통수 치면서 역습을 한번 해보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나온 녀석.
국산 4등급 부경제 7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외곽에 있는 세 마리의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중에서 11번 울트라 파워와 12번 온데이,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5번 대흥시대와 4번 영봉산 두 마리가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대흥시대, 데뷔 이래 첫 우승을 최근 두 경주에서 거둔 5번 대흥시대와 안쪽에 4번 영봉과 12번 온데이, 11번 울트라 파워까지 네 마리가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한가운데 선두는 5번 대흥시대입니다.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12번 온데이입니다. 안쪽에 있는 5번 대흥시대, 외곽에 있는 11번 울트라파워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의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5번 대흥시대와 바깥쪽 힘을 내는 12번 온데이와 외곽의 11번 울트라파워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11번 울트라파워 선두의 2위 싸움 5번 대흥시대와 12번 온데이, 바깥쪽 4위는 9번 텍사스 시대입니다. 11번 울트라파워와 2위 싸움에 바깥쪽 힘을 내는 9번 텍사스 시대가 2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11번 울트라파워 바깥쪽 9번 텍사스 시대, 그리고 안쪽에 한데 뭉친 세 마리의 말들. 11번 울트라파워가 안쪽에 있던 두 마리의 말들을 멀찌감치 뒤로 따돌리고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9번 텍사스 시대가 안쪽에 있던 세 마리의 말들을